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 호선을 타고 광진구에 위치한 광나루역에서 내려보았습니다. 광나루란 이름의 유래는 천호대교가 없던 시절 이곳이 경기도 광주로 가는데 자주 이용되는 나루여서 광나루가 되었다고 해요. 오늘은 광나루역에서 중식으로 유명한 장술루라는 중식당에 방문해보았습니다. 광나루역 이 번 출구에서 네이버 지도 기준 도보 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. 더운 날씨를 이겨내고자 지혜는 이열치열로 짬뽕을, 저는 정통 피서를 위해 중화냉면을, 그리고 함께 먹을 꿔바로우를 시켰습니다. 이곳 짬뽕은 엄청 특별하진 않지만 기본기가 탄탄한 맛이었습니다. 중화냉면은 큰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생각보다 깊은 육수 맛과 신선한 재료 덕에 맛있게 먹었습니다. 꿔바로우는 소스 코팅이 엄청 꾸덕하게 되어 있었는데 다 먹고 막바지쯤에는 탕후루에 가까울 정도로 소스가 딱딱하게 굳어서 처음 나왔을 때와는 또 다른 식감을 줘서 재밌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만 먹었는데 메뉴 구성도 다양하고 코스로도 주문 가능하니 다음 방문 때 새 메뉴에도 도전해볼까 합니다. 광나루역 대표 중국집 장술루 다녀와봤습니다. 다음은 어느 역으로 가볼까요?